부분, 아마 이 부분이 제일 골치가 아플 것 같습니다. 왜냐면 학교에서 문제 냈을 때에는 이 스텝 일으로는 거의 내는 경우 못 봤거든요. 많은 경우 스텝 이로 내고 이거는 뭐 서술형으로도 가능하고 객관식으로 가능하고 정말 많은 구도에서 어, 접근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럼 if you sleep tonight, you'll fail exam. 네가 오늘 잔다면 너는 어, 시험을 어, fail하게 될 거다. 너는 실패하게 될 것이다. 너는 패스하지 못할 거다. 이런 뜻인데, 근데 이거를 자, 보세요. 이게 주어가 you일 때는 이걸 명령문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Don't sleep or you'll fail the exam. 자지 말아라. 아니면 너는 시험을 망치게 될 거야. 그리고 여기에 보면 접속사 or를 집어넣는. 그러면 이제 이게 긍정적 의미일 때는 이제 and를 집어넣어서 명령문 and를 집어넣어서도 이제 만들 수가 있는 건데, 그럼 여기서 아이들한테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이 명령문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건 전혀 천차만별입니다. 이게 책에 따라서 학교에 따라서는 음, 이게 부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이게 부정 명령문을 쓸 수 있다라고 가르치는 학교가 있는 반면에 어떤 학교는 이 교재에서는 얘기는 하고 있지 않지만 선생님 성향이 이제 문법을 너무 좋아해서 추가적으로 주고 그 추가적 구문이 진짜 시험을 나오는, 정말 이건 학교마다 천차만별인 걸 상당히 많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일단은 일단 얘기를 이제 책에 나와 있을 거니 다 얘기를 해주시되 일단은 어떻게 해서 이게 변형이 되는 건지를 꼭 말씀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은 내신적으로 접근했었을 때는 서술형으로 내기가 상당히 좋다는 거죠. 왜냐면 그냥 문장 주고 이렇게 바꾸거나 아니면 거꾸로 명령문을 가르친 상태에서 if 조건절을 그냥 지나가듯이 얘기를 했는데 야, if 조건절을 이렇게 바꿔봐라 라는 식으로의 서술 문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교에서 이걸 냈을 때는 정말로 많이 장난을 쳤던 걸 봤던 것 같아요. 네, 서술형이 됐든 아니면은 그게 어, 객관식 문제가 됐든. 음, 그래서 이거 말씀해 주시고 If she doesn't eat now, she will get hungry. 그녀가 지금 먹지 않는다면 그녀는 배가 고파질 거야. 그럼 여기서 unless를 넣어서 쓸 수가 있다. 그럼 unless는 부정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긍정을 써야 된다. 요거는 거의 백 퍼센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명령문으로 바뀌어지는 거. 부정명령문, 긍정명령문. 그러니까 if 조건절 긍정, 부정으로, 부정명으로 바꿔보는 부분은 뭐 칠, 팔십 퍼센트라고 했다면 이렇게 unless, 그러니까 if 조건, if 조건절이 부정의 의미를 분명히 띠고 있을 때에는 이렇게 unless를 넣어서, 하지만은 여기서 unless를 넣었기 때문에 부정 의미가 있기 때문에 동사는 긍정으로 쓰는 요 부분은 백 퍼센트 나온다고 생각합니다.